안녕하세요. Tesseract의 이미지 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책 제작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김유빈, 조태영입니다. 여러분들 칸나라는 어플을 다들 사용해 보셨나요?
네.
네, 칸나라는 어플은 사용자가 자신이 궁금한 문제를 촬영하고 앱, 어플리케이션에서 촬영한 이미지의 텍스트 부분을 찾고 글자를 인식한 후 해당 문제에 대한 답과 해설을 알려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기능에서 핵심적으로 사용된 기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자 인식.
네, 글자 인식입니다. <laughs> 저희는 이미지에서 텍스트 부분을 찾아 글자를 인식하는 글자 인식 기술과 지식 축적, 스트레스 감소 등 많은 장점을 가진 책을 결합하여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책을 제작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비장애인 또는 다른 장애인을 대상으로 어, 문자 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다른 주제를 선택하여 연구를 진행할 수 있었지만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정보가 매우 빠르게 흘러가는 현 사회에서 시각장애인들은 정보 보급 사각지대에 존재하는데요. 책을 통해 얻는 정보 또한 사각지대에 존재한다 생각하여, 생각하였고 저희는 시각장애인들이 원하는 책이 있으면 언제든지 가서 골라서 읽을 수 있을 만큼의 책이, 점자책이 보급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연구를 진행하면서 총 다섯 가지 요소를 중점적으로 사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일단 저희가 글자 인식을 진행할 때 이북으로 한정을 두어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종이책이 아닌 이북으로 한정을 둔 이유는 글자 인식을 진행할 때 화면의 기울어짐이나 필기체 등의 작은 변화에도 글자 인식률이 매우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글자 인식률을 높이고자 이북을 사용하여서 이북을 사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글자 인식을, 글자 인식을 하기 위해서 Tesseract라는 것을 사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Tesseract는 다양한 운영 체제를 위한 광학 글자 인식 엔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 연구를 진행하면서 총 두 가지 핵심 기술이 필요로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글자 인식 기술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기술은 무엇일까요?
모르겠어요.
어, 저희 제목이 뭐였죠?
점자책.
네, 바로 글자를 점자로 바꿔주는 것인데요. <laughs> 저희가 이것을 진행할 때, 글자를 점자로 바꿔주는 것을 진행할 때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사용하여 진행하였기 때문에 파이썬 언어에 맞는 개발 환경인 PyCharm 개발 환경을 으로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Tesseract를 사용해서 한글 글자를 인식할 때는 따로 파일이 필요했는데요. 저희는 그 파일을 GitHub라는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사용하였습니다. GitHub, GitHub는 다양한 서비스나 오픈소스를 무상으로 제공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이 연구를 진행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파이썬 깔기.
아니죠. 이미지를 가져와야죠. <laughs> 저희는 총 두 가지 언어 글자 인식을 진행하였고요. 어, 첫 번째로 네이버 웹소설 중 일부를 캡처하여 한글 글자 인식을 진행하였고요. 어, 두 번째로 영어 글자 인식을 진행하기 위해 영어 논문 중 일부, 일부를 캡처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위의 이미지는 앞서 말했던 네이버 웹소설 중 일부 이미지를 Tesseract를 이용해 이미지 속 글자를 인식하여 얻은 텍스트 파일입니다. 이미지 속 한국어 글자 인식에 대한 정확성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여러 장 인식한 결과 약간의 글자 오류는 발견되었지만 읽는 데에 큰 지장을 주진 않았습니다. 영어 논문 이미지 또한 똑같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미지 속 영어와 한국어 글자 인식에 대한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진행한 결과 영어가 한국어보다 더 정확히 인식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위에 보이는 코드를 간략히 설명하자면 먼저 준비된 이미지를 테서텍, Tesseract가 있는 파일 속에 넣어놓고 윈도우의 씨엠디 창을 열어 이미지가 들어있는 텍스트 Tesseract 파일을 찾아 명령어를 통해 이미지 속 글자를 인식하였습니다. 텍스트, 이미지를 인식하여 얻은 텍스트 파일을 한글에서 점자로 번역하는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GitHub에서 찾아 파이참에서 사용하기 위해 진행되고 있는 과정 중 일부입니다. 라이브러리를 통해 텍스트 파일을 여기 이 메모장에 보이는 것과 같이 영과 일로 구성된 총 여섯 개의 묶음 단위로 출력하였는데요. 이것이 나타내는 것은 점자인데 점자는 가로 이 점, 세로 삼 점, 총 육 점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서 영은 공백을, 일은 점을 뜻합니다. 이 여섯 개의 묶음 단위를 점자 모양으로 출력해야 하지만 아직 그 부분은 제작 중에 있어 사진을 가져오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점자를 출력하였는데요. 여러분이 흔히 사용하시는 한컴 오피스의 한글에서 점자 바꾸기라는 기능을 활용해 텍스트 파일 안에 있는 글자를 점자로 바꾸어 출력하였습니다. 저희 과제 연구 주제에 맞춰 점자, 저희 과제 연구 주제에 맞춰 점자책을 제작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저희는 시각장애인들의 유일한 소통 방법이자 문자체계인 점자를 활용하여 Tesseract를 이용해 이미지 속 글자를 인식하여 텍스트 파일을 추출하고 파이썬 언어를 사용하여 한글을 점자로 변환해 점자책 제작 단축 효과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정보보급 사각지대에 존재하고 있는 시각장애인들의 권리 또한 보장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감사합니다.